네, 자, 우리 이 차 방정식의 풀이 계속해서 같이 보고 있습니다. 자, 제목 한번 같이 볼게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의 풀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을 풀 때 제일 처음에 했던 게 뭐라고 했죠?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반드시요. 인수분해가 되면 반드시 인수분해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애초에 문제가 자, 이런 식으로 x제곱은 상수다 이렇게 주어지거나 애초에 문제가요, 이렇게 완전 제곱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가지고 예를 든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서 문제에서 주어지거나 이럴 때 어떻게 하랬죠? 제곱 사라지고 뿔마 루트, 그죠? 자, 제곱 사라지고 뿔마 루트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이렇게 문제에서 이렇게 완전 제곱으로 정리가 되어 있으면 너무 쉬운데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으면 우리 한 번만 더 풀어볼까요? 어떻게 된다? 제곱이 사라지고 뿔마 루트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럼 x는 삼 뿔마 루트 이렇게 풀 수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앞 시간에서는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어 있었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근데 이번 문제 한번 같이 볼까요? 자, 필수예제 오 번을 보면 어 아무것도 없어. 어, 얘를 풀어래. 이 방정식을 풀어래. 얘들아, 인수분해도 안 돼, 이거. 인수분해도 안 돼. 자, 근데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는 다시 정리해 줄게. 자, 반드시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하는 게 가장 기본이에요. 아셨죠? 자, 두 번째가 뭐냐면 문제에서 자, x제곱은 상수다 이렇게 주어지거나 자, 또는 애초에 문제에서 자, 좌변이 이렇게 완전 제곱으로 주어지고 자, 오른쪽도 이렇게 상수로 주어졌을 때 우리가 지금 배운 거는 이제 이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 시간엔 그냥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이 다 전개가 되어져 있어. 그래 놓고서는 해를 구하라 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목을 보니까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을 풀어라. 어, 얘들아, 완전 제곱식은 얘를 얘기하는데 무슨 소릴까? 우리가 직접 이런 모양을 만들어라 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앞에서 또 어떤 내용을 배웠냐면 이거 기억나세요? 자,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이 아이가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 이거 기억나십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죠? 요 상수 b가 자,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되면 반드시 완전 제곱이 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자, 단 요 아이의 조건이 있었어. x제곱의 계수가 일일 때만 성립하는 조건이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요런 사실을 통해서 너네가 직접 이 이 차 방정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라 이 소리인 거야. 그래서 이 모양으로 만들어서 풀어라 이 소리인 거야. 굉장히 좀 귀찮고 어렵죠. 그죠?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순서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자, 요렇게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어, 얘들아. 자, 쌤 어떻게 하겠다? 완전 제곱 만들겠다. 기억해줘. 완전 제곱 만들 거야. 완전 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야 돼. 자, 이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야.
자, 그럼 양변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로 나누기를 하면 얘가 일로 바뀌잖아. 그지? 자, 그래서 양변을 이로 먼저 나누어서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드는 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야. 이차항의 계수를 일로 만드는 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얘들아, 그럼 얘가 이제 완전 제곱이 돼야 되는데, 그럼 이 상수가 뭐가 돼야 된다 그랬니? 요 아이의 반의 제곱이 돼야 된댔잖아. 이 아이의 반이 얼만데? 마삼이잖아. 그럼 마삼의 제곱이 얼마야? 구잖아. 근데 얘 구가 아니잖아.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상수는 필요 없어. 그래서 오른쪽으로 너 넘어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상수항을 우변으로 일단 넘겨라. 상수항을 우변으로 넘겨라 라는 거야. 자, 그래서 상수항 너 필요 없으니까 너 오른쪽으로 넘어가. 넘어갔어. 그죠? 자, 그런데 나는 얘를 가지고 완전 제곱 만들고 싶어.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상수가 필요하다라는 거야. 자, 상수 요, 요 보이니? 자, 요 b가 상수잖아. 이 b가 필요하다. b가 필요하다. 완전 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요 b가 필요하다. 근데 b가 얼만데? 요 x의 계수 보이지? a의 반의 제곱이 되면 된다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요 녀석의 반, 그럼 이분의 마이너스 육이잖아. 요거의 제곱이 필요하다라는 거야. 그런데 내가 좌변에 얘를 더했으면 똑같이 오른쪽에도 똑같이 더해줘야 되잖아. 그게 등식의 성질이잖아. 그래서 양변이야. 양변에 양변에 어 누구를 더한다? 더해라. 더해라. 누구를 더해라? 별표하자. 자, 별표하자. 어, 됐니? 자, 이분의, 자, 다시 말하면 일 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 일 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양변에 똑같이 더한다는 거야. 양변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좌변은 반드시 이렇게 완전 제곱이 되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사실을 이용하면 되는 거야. 지난 시간에 배운 게 뭔데? 제곱 없어지고 뿔마 루트를 붙여주면 된다라는 거죠. 우리 한 번만 더 연습해볼까? 자, 일 번. 어, 얘는 다행히 x제곱의 계수가 일이네. 자, 그러면 요 일 번 단계는 생략하면 돼. 안 해도 상관없다라는 거야. 자, 그럼 두 번째 단계가 뭐였지? 상수항. 너, 너, 너 필요 없어. 너는 완전 제곱을 못 만들잖아. 너 필요 없으니까 오른쪽으로 넘어가라는 소리야. 넘어갔어. 자, 그리고 얘를 가지고 완전 제곱을 만들려고 하니 나는 상수가 필요해. 근데 그 상수가 얼마다? 요 아이의 반의 제곱인데 어차피 얘들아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부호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알겠지? 그럼 육의 반이 삼이잖아. 삼의 제곱 얼마가 필요해? 구가 필요하더라라는 거야. 그래서 양변에 똑같이 구를 더해줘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는 뭐야? 자, 얘가 동그라미지? 동그라미. 자, 여기가 빼기면 여기 빼기. 자, 구는 뭐의 제곱인데? 삼의 제곱. 따라서 세모가 삼이잖아. 여기 세모가 와야 되잖아. 여기 삼이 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삼이 오고요. 자, 여기는 칠이 되겠죠. 어, 마이너스 이하고 구를 더하니까 칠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이제 한 단계가 조금 빠졌어. 자, 한 단계만 우리 살려주자. 한 단계가, 자, 제곱, 제곱, 제곱 사라지고 어떻게? 뿔마 루트를 씌워주잖아. 그치? 그 단계가 하나 빠졌어. 엑스 마이너스 삼은 뿔마 루트 칠이 되더라. 자, 따라서 x는, 자, 이 마이너스 삼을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x는 삼 뿔마 루트 칠이 되더라 라는 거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하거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 번. 자, 이차 방정식이 주어졌어요. 첫 번째 뭐 하라고 해서 외우자 얘들아. 외워야 돼 이거. 이차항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 얘를 일로 만들기 위해서 양변을 얼마로 나누기 해야 되는데, 자, 삼으로 나누거나 아니면 삼분의 일을 곱해도 상관없다. 그쵸? 자, 따라서 이렇게 나왔어. 야, 너 필요 없으니까 너 오른쪽으로 이항해. 어, 이항했어. 자, 그리고 나 완전 제곱 만들 거야. 그래서 상수 필요해. 얼마가 필요한데? 요 아이의 반의 제곱. 얘들아, 부호 신경 쓸 필요 없다 그랬다. 어차피 제곱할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의 반은 얘잖아. 일이잖아. 일의 제곱은 일이잖아. 그래서 양변에 일을 더하면 된다라는 거야. 자, 양변에 일을 더해주시고, 자, 따라서 왼쪽은 이제 무조건 완전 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동그라미 여기 왔고요. 자, 세모, 세모, 세모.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 세모지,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 일이 오면 되고요. 자, 여기는 얼마가 되는? 삼분의 이가 되겠네. 그럼 여기서도 한 단계 빠졌죠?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은 얘들아, 제곱, 제곱 사라지고 뭐만 붙여주면 돼? 뿔마 루트 붙여줘. 자, 따라서 얼마 되는데? 뿔마 루트, 네, 삼분의 이가 되더라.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을 오른쪽으로 이항을 해주시면서 바로 유리화 해줘야지. 분모 분자에 루트 삼 곱해야지. 그럼 삼분의 루트 육이 되겠죠.